걸음걸이로 당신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걸음걸이로 알아보는 심리 테스트를 해볼까요? 당신의 걸음걸이 방법을 고르세요. 힘차게 걷는다. 보폭이 짧고 빠르게 걷는다. 보폭이 넓고 걸음이 빠르다. 보폭이 넓고 앞으로 등을 구부려 걷는다. 팔자 걸음을 걷는다. 안짱다리로 걷는다. 힘차게 걷는다. 당신은 성격이 원만하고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걸음걸이만큼이나 적극적이고 원만한 성격을 가져 주변으로부터 신뢰를 받습니다. 보폭이 짧고 빠르게 걷는다. 당신은 활동적이며 에너지가 넘치는 타입입니다. 언제나 유쾌한 에너지와 솔직한 매력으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보폭이 넓고 걸음이 빠르다. 당신은 정직하고 꼼꼼한 타입으로 규칙을 잘 따르며 착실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무엇이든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스타일입니다. 보폭이 넓고 앞으로 등을 구부려 걷는다. 당신은 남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사람입니다. 의욕이 넘치고 목표를 향해 전진하는 스타일입니다. 팔자 걸음으로 걷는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지시를 받는 것을 싫어하며 주관이 뚜렷한 타입입니다. 다방면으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감정이 쉽게 격해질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안짱다리로 걷는다. 당신은 고집이 매우 센 타입입니다. 약간은 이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확고한 자신의 스타일이 있지만 처세술은 조금 부족한 스타일입니다.